민준 씨는 재활 과정에서 봉사활동을 통해 다른 환우들에게 용기를 나누는 기쁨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영향력을 물리적인 병원, 울타리를 넘어 더 넓은 세상으로 확장하고 싶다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특히 절망 속에서 인터넷을 검색하며 한 줄기의 희망이라도 갈구했을 과거의 자신과 같은 사람들을 돕고 싶었습니다. 제가 겪은 모든 성공과 좌절의 기록이 누군가에게는 나도 할 수 있다는 단 하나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저의 솔직한 이야기를 세상에 공유하고 싶습니다. 민준 씨는 자신의 재활 과정을 유튜브 채널에 기록하고 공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새로운 활동은 그의 인지적 유연성과 소통 능력을 총동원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첫째, 솔직한 콘텐츠 제작입니다. 민준 씨는 자신의 어눌한 발음이나 부자연스러운 걸음걸이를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이는 재활은 완벽한 회복이 아니라 불완전함 속에서의 적응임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둘째, 구체적인 팁 공유입니다. 재활에 성공했던 구체적인 팁, 예를 들어 옷 입는 순서, 한 손으로 하는 요리법, 긍정적인 자기 암시법 등을 실제 시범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셋째, 댓글 소통입니다. 유튜브 채널의 댓글을 통해 전국의 환우 및 가족들과 소통하며 심리적 지지망을 형성했습니다. 민준 씨의 댓글 답변은 그들의 질문에 대한 가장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위로가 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민준 씨의 유튜브 채널은 개설 직후 큰 반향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거짓 없는 영상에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도 다시 지팡이를 잡겠습니다. 저희 남편도 민준님을 보고 웃기 시작했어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응원 댓글은 민준 씨에게 새로운 삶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뇌졸중을 앓았던 환자가 아니라 희망을 전파하는 메신저이자 인플루언서로 거듭났습니다. 유튜브 활동은 그의 자존감을 극대화했고 자신이 겪은 고난이 궁극적으로 가치 있는 일이었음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덧붙여 민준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재활은 끝이 없는 여정이며 희망은 언제나 존재한다는 메시지를 꾸준히 세상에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만든 디지털 기록을 통해 수많은 이들에게 다시 일어설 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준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유튜브에 기록한 저의 여정은 절망을 딛고 일어선 저의 선언문입니다. 이 영상이 세상의 모든 고통받는 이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